여물어. 저거 입에서 쏙 들어가게 제가 해볼게요. 저 말이 후반 가서도 저렇게 지랄하고 있나 보여드릴게요, 님들. 후반 가서도 저 지랄 하나 안 하나 보여드릴게요.
분노의 날개.
저 지랄을 후반 가서도 하나 안 하나 제가 이 게임을 해가지고 증명하겠습니다. 캐리해서. 빨리 먹어야 돼. 안 가. 안 가고요.
저들은 마지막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씨발년이. 아, 이 새끼만 아니어서 그냥 풀 쓰고 아, 빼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쭉 뺄게요. 레드 곧 있으면 나오는데.
간다고.
바로 올라가자. 어차피 뺏기게 돼 있어, 이건. 괜히 여기서 싸움 열어주잖아요? 그럼 저만 집니다. 가시님. 진정해! 병신아 좀! 몇 번을 지랄하는 거야. 한 번 따인 걸로 무슨 게임 진 거 마냥 걔 지랄 연명 떼면서 저러고 니까 게임 못 이기는 거지.
내 분노
저런 애가 못 이기는 거야, 저 새끼가. 한 번 따인 걸로 씨발 영상명한 게 내 탓이야? 지가 병신같이 따인 거 아니야.
끌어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지랄하지 마! 나간다고? 아, 진짜 지랄하지 마, 병신아.
내 아버지의 피 끝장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와, 병신인가? 왜 저래? 뭐 하는 거야? 어, 뭐 하는 거야, 씨발!
진정한 모습.
아니, 게임 끝난 거 아닌데 저 새끼 왜 던지는 거야? 그냥 나가. 아, 씨발, 씨발, 나 성장챔이라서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해, 병신 새끼야.
아, 진짜 지랄하지 마, 진짜 씨발.
차오른
라인전이 힘들면은 그냥 나가시거나 아니면 그냥 받아 먹으세요. 왜 저한테 지랄이세요, 이 씨발 새끼가!
제압되었.
와, 씨발 존나 어이가 없네, 이 미친 새끼 진짜. 족같은 새끼가 왜 저러는 거야, 씨발.
쟁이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망치는 게 좋을.
아니 어떻게 진정해, 씨발. 아니 씨, 어떻게 진정해, 씨발. 어떻게 진정해? 다 뺏어먹잖아, 이 씨발년이. 나가던가. 왜 방해 짓냐고, 씨발.
내게 저는 아무것도 아니야. 내 분노의
아, 이거 내가 진짜 이거 아 짜증나 씨. 아 짜증나 씨.
이 정도면 2000판 할 동안 화병 안 걸린 게 레전드다.
나 같은 존재와 맞서본 적은 없어.
아 존나 스트레스 받네, 씨발 진짜. 왜 나한테 지랄이냐고. 아 나한테 지랄이야 씨. 왜 나한테 지랄이야 씨발년이. 아 이거 영상 찍어서 신고할 거야, 씨발. 짜증나 진짜.
분노의 날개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야, 뭘 했는데 씨발. 지랄이냐고 씨발 새끼가. 아, 이거 신고 막을 거야. 짜증나 씨발. 아, 어떻게 이겨라면은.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아, 어떻게 이겨 씨발. 존나 방해한다. 어떻게 이겨 씨발. 아, 짜증나
전투 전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랄인데 나한테 지랄이냐고.
이것이 영상 찍어서 신고할 거야. 아니 씨발 6대 이상부터 시작이라니까 씨발 새끼가. 자기가 새끼 졌다 해놓고서 병 느끼고 나한테 와서 지랄이냐고. 지가 병 느끼고 하면서 병신 새끼가.
해기님, 해기님. 근데 정글 차이 맞잖아요. 맞잖아요.
지랄하지 마!
맞죠?
이게 정글 차이야.
맞죠?
지가 차이야 그래. 지가 탑 차이야 그래서 씨발 이게 지랄이야!
맞잖아요. 다시 하는 거우세요. 맞죠? 멸망한.
안 치는 거 봐, 씨발년. 꺼지라고! 지랄하지 말고, 씨발년아! 왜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새끼야! 하지 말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제발. 내가 뭘 잘못했는데 니가 나한테 지랄이야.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냥 6대 2를 갱 가준다니까 씨발 새끼가. 그냥 나가던지! 저걸 가게 끄고 나가던지. 병신이 나한테 지랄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끄고 나가던가.
겁쟁이 냄새가 나는.
병신이 지랄이냐, 씨발 새끼가. 아니 빼라고 핑 찍었잖아, 씨발년아. 왜 나한테 지랄이야, 이 개새끼가. 내가 그냥 한번 실수한 거 가지고 지랄이냐고, 씨발 새끼가. 내가 왜 이래야 돼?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돼, 게임을, 씨발. 아! 너렌 쳐, 너렌 거, 너렌 쳐, 너렌 거, 씨발. 어떻게 이겨, 이거 못 이겨, 씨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이겨? 너렌 치라고, 씨발. 나한테 아프린데, 씨발. 짜증나, 진짜. 아니, 지가 싫어해가지고 못 큰 건데 뭘 또 지졌지, 이 씨발년아! 병 느끼고, 씨발!
아! 아! 나 때문이라고 이게? 나 때문이라고? 아니 말 안 되는데.
영혼의 힘이 차오.
이게 나 때문이야. 저 버러지 새끼 때문이지 씨발.
그냥 비읍, 시옷, 새끼하고 다음 판 하면 되지. 왜 흑환? 오늘 안 좋은 일 있었음.
아니 비오신 새끼 하면 정지당하잖아 병신 새끼야.
왜 그래 울보면 캔서지.
씨발 정지당하잖아 병신 새끼야. 어떻게 치는데 씨발년아.
이제 도망치는 게 좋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나 게임 안 하고 싶은데 씨발 게임 안 하면 친구도 못하니까 게임 못 안 하지도 못하겠고 씨발. <laughs> 아 내가 뭘 했는데 왜 똑같이 하냐고 씨발.
끝장.
아 꺼져 씨발. 아 진짜 제일 싫어한다 진짜.
적을 도저히 막을
아 씨발 진짜. 아 게임 족같네 씨발. 안 하고 싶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짜증나 진짜. 씨발 족같은 새끼들 진짜. 아. 너나 평생 그렇게 살아 병신년아. 네가 안 던졌으면 이겨.
적 더블 킬.
눈물 닦고 캠키겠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혹시 오늘 방음부스 PPL인가요? 성능 확실하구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아 우리 팀 왜 서렌을 안 쳐? 씨발 지금 top이 패작하는데?
야 큐큐큐.
아, 내가 그렇게 잘못한 거냐고.
패배.
내가 그렇게 잘못한 거야. 아, 짜증나 진짜. 내가 그렇게 잘못한 거냐고.
내가 씨, 저 정신병자 병신 새끼 상대하면서 내가 그렇게 잘못한 거냐고. 신고하자 이거. <laughs> 스브라카님, 스브라카님. 아, 감사합니다. 만원.
이쁜 머리 해놓고 왜케 서럽게 우냐 유우 투지도 맘아프다리.
다시 오페 신고해주세요. 다시 오페 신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만나기 싫으면 빡게많은 가마 첼롬 올라가시던가. 아 키우키우.
제가 성장형 체포합니다. 근데 성장해야 돼서 갱을 안 갔는데 우리 카시오페아가 선지 갑자기 저보고 갱 안 오냐 하면서 안 가니까 게임 내내 따라다니면서 배작하고 방해했습니다. 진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커서 진짜 이거는 정지시켜 주셔야 돼요. <laughs> 욕설도 신고하고 됐어. 아, 짜증나. 청자한테 왜 욕하냐고요? 욕먹을 짓이 하는 씨발! 욕먹을 짓 해놓고 욕한다고 지랄이야!